웨빙이 gray가 내 사- 직사각형이야. 회색이 직사각형이야. 검은색이 직사각형이야.
오빠랑 같이 공부.
오랜만에 본다.
카톡 크다면 두 개면 될 것 같은데.
와, 좀 힘들잖아.
아빠 짜장.
아빠 삼촌 뭐 하고 있어?
아빠 짜장.
찰칵찰칵 하고 있지? 아빠
너무 즐거워.
혹시 이렇게 즐거울까?
이거는 삼촌 다 먹어.
아, 거기다. 그래.
잠바 가져와, 민재. 입고 와. 고기 먹으러 와. 사람아. 네? 동생들 이제 여기 와서 앉으라고. 네. 와서 앉아. 아, 저한테도 있긴 한데. 네, 조금씩.
왜? 왜? 이거 이런 거야?
아, 저 불씨 안 보여?
아빠.
응.
말 안 돼.
아, 다 이거.
안 보여.
빨리 그러면.
진짜 이거 귀찮은 일.
그렇지, 귀찮지.
근데 이거를 찍으면서 막 각도도 다르게 찍고 막 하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야. 민규 혹시 빵 다 먹었어?
아빠 좋다.
하면 되지.
뭐예요?
버터.
괜찮아요.
단 버터인데? 메이플 버터.
빵에, 빵에 눈 팔리면 어떡해.
응. 먹어봐봐.
빵 먹을 거야.
커피 맛 좀 봐볼래?
그래.
어떤 맛인지 한번. 컵 없니?
있는데 섞어줘. 아, 섞으면 안 되겠지?
응.
고맙습니다. 음.
괜찮아?
우와, 이거. 앉아. 그렇지.
부드럽네.
응? 응. 갈리는 게?
소, 어, 소, 소리부터가 내 거랑 다른데.
그래? 이거 좋은 거 아니야.
그래?
어, 너게 더 좋아.
매버릭.
이거 중국산이야.
몇 시에 일어났어요? 가보자.
네.
가보자.
나는 다섯 시부터 일어났어.
진짜요?
응, 난로가 꺼져가지고.
기다려, 기다려. 뭐냐? 먹으러 왔다. 예슬이 밥은? 응? 예슬이. 그냥 샤인머스켓 먹일까 생각 중이야. 아, 그래? 응. 밥, 밥 먹고 와, 너무. 티비 보고 있어. 밥 해놨어. 아, 밥 먹.
음, 와주리 사주라고요.
예슬이한테 이거 갖다 주자, 같이.
같이?
응. 먹어봐.
응.
조심해, 넘어진다.
어?
이거 예슬이 줄 거야?
응.
그럼 엄마는 뭐 먹어? 엄마는?
어머니야, 이거 안 먹어.
이거 먹어?
저기 가자.
도와줘.
실력 한 번만 봐야겠다.
오! 어디 패스할 다 알아. 봐봐. 봐라.
혜준아, 밥 먹고. 저기. 저기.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두 명 더 데려와.
네?
여기 너무 쉬워.
할게. 일 대 영.
어, 축구학원 다니지?
축구 방과후 다닌 적 있는데. 좋아.
와! 어, 어, 페널!
아니, 씨.
네. 아, 예, 예.
짜자야!
많이 못할 것 같은 분이다. 그러죠, 그러죠.
어? 이렇게 집에 없어? 응, 그건 집에 없는데 사랑의 피규어랑 해노핑 피규어랑 아, 나도 해롱핑 피규어 있어.
아니야. 뭐 축구하는 사람들이 그런 건 괜찮아. 알잖아.
해롱핑 집은 있어? 없어.
팀을 짜서 하면 더 재밌겠는데, 그치?
해롱핑 여기 쌀 거예요. 젤리 떨어져.
삼 대 삼 정도.
저희 아빠랑 아저씨랑 고마워. 요거 가방도 있을 거야.
다시 다닌다고 했는데 아빠가 잘한다고 아빠한테
이거 귀엽다. 귀엽다, 너무너무.
그래도 축구학원이 낫지. 애들하고 시합할 수 있잖아.
네, 쟤랑 동아리인데 엄마가 시합 말고 그냥 아빠
축구는 그 연습하는 것보다
은솔이 거 아니야? 은솔이 거 아니야? 은솔이 거 마스크 어디다 놨어?
달리기가 엄청 빠르구나.
은솔이 거 마스크 어디다 놨어? 이거 은솔, 은솔이 거 마스크.
아닌가?
우리 거.
응. 떨어졌네. 떨어졌어.
쟤네 게임해?
여기다 붙인 거야?
종이접기 하는 거야, 종이접기. 종이접기 보고 하는 거야.
응.
다 뜯으면 안 된대.
뜯으면 안 된대. 은솔아, 뜯지 말고 보기만 해. 이걸 뜯으면 안 돼. 이거 뜯으면은 언니가 안 좋아해.
우리가 엄청 열심히
그래, 열심히 만들었대.
고장 났다 아니야?
오빠, 오빠 봐봐.
먹고 싶은데 이거 젖어서 먹지를 못하겠다.
와우!
멈출! 아니 이렇게 하고 멈출 거면 왜 뛰는 거야?
자, 여기
아까 알았어.
그래.
오케이.
여기 밟아.
삼촌 저 일 등인 것 같은데요.
자, 너희 둘이 아이스크림 안 챙겨.
어, 근데 이걸로 털 한번 털게. 됐어, 됐어. 난리 날라.
아이, 진짜.
이렇게 컸나, 이렇게 컸나 똑같지 않아?
오빠 나도 찍어야 돼.
아빠 거기 안에 있어? 잼민이는 못하는 척.
아빠가 이거 해줄, 의자 해줄게. 같이 앉자.
어, 막을 거야?
어?
아빠 축구하자 다 같이.
가자.
도망가! 아빠, 아빠한테 가봐. 어, 가까이 와서. 그렇지. 간다. 이제 이제 이한이 이한이 줘, 이한이.
이리 와. 땀에.
다 놓고 가.
아기 집 없는 애기.
근데 얘는 맨날 밥 먹을 때
아기 집 없어. 아기 집 새끼가 너는 진짜 말한 거.
생겼다. 햇빛 좀 받아.
꼬인다.
나 일부러 안 하는 거야. 어? 손 그냥 날까 봐.
가, 갔다 와가지고 또 아까 하던.
해, 얼른. 예슬아, 이거 있잖아.
한 명 놔두고 가면 되겠지? 고양이가 옷만. 이거 애들 먹던 거랑 좀 치우고 가야 돼. 고양이 또 와가지고.
아, 반지도
다른 포즈.
정말 다리야 있더라고 그만.
지안이 자리 앉았어.
여기 자리.
언니 먹으라.
씨랑 잘 어울려. 어, 완전.
고고.
잘 안 나와요.
오빠 가보자. 올라가자.
여기 있다, 도토리. 도토리. 여기, 여기 위에. 여기, 여기. 안녕. 야옹. 야옹. 고양아. 고양아.
세 개.
세 개. 세 개. 도토리.
도토리.
어, 뜨지 마.
찾았어요.
어디 봐봐. 여기 카메라에 보여줘. 카메라에 보여주세요.
뭐 찾았어요?
뭐예요, 그게?
도토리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또 있어.
또?
도토리 보여주세요. 그렇지.
이렇게. 도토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암냠냠냠냠냠. 이제 하나씩 나눠줄까?
응.
가자. 도토리. 이렇게 이따가 보여주자.
이따가 그리 이거 이거 장난인데 나? 나비야.
저 둘이, 저 둘이.
유치원이었어.
다 모여서 한번 가운데에서
장난치? 야. 미안해. 이거 뭐냐? 좀 더 진짜 나 카페 들어와봐. 여기 있는 거.
오빠 안 돼.
그러니까 내가 야 근데 맛있는 거를 그래. 뭐마다.
엄마라. 뭐 그리는 거야?
짜잔, 한지.
응. 뭐 그렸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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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엠지도 여기 들어가야 돼.
엄마 그린 거야? 너무 잘 그린다. 엄마 이따 보여드려. 멋진 걸.
맞네.
잡아라. 잡아라.
축구 삼촌.
축구 삼촌 돼버렸네.
보세요.
언니가.
보세요.
응?
오라고 해, 오라고 해.
안 터져 절대. 아! 호!
아니 근데 저희 별로 사, 저희 제가 얘보다 엄청 잘해요.
음.
그러니까 안 돼요.
이 학년 하루랑 이 학년 이 학년 돼.
아 형이랑 하루랑 해야지. 하루 하루.
한 명씩 한 명씩 하자. 한 명씩.
중간 던지겠어?
야! 깡가리! 야!
목수건 한 번.
와 싫어!
해가, 해가 지니까 이제 좀 쌀쌀해. 서준, 서준아 화장실 가고 싶으면 불러. 한 명씩 한 명씩 서준아 동생들 사이좋게 한 명씩.
야, 깜짝이! 깜짝이 잡아줘!
한 명씩. 그렇지, 한 명씩. 살근살근 조심. 한 명씩. 오늘 삼촌한테 패스해줘.
아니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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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나도! 아까 잡았대.
어, 아. 유진이.
굉장히
빵!
굉장히 좀 크게 확인하는
이야, 잘했어. 잘 던졌다.
서준이. 오.
저기 저기.
사이좋게, 알았어, 사이좋게.
여기 여기서 하든지 여기 텐트 사이에서 하든지.
여기 삼촌들 여기서.
잡았다.
어.
오, 이쁘다 이쁘다. 뭐 경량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은데.
아, 경량이.
경량.
거기 가방에 패킹된 거야.
오. 패킹이 엄청 작구나.
응.
넌 소토 이거 여기서 불 켜는 거 잘 돼?
잘 되는데.
어, 나 되다가 안 된다.
어저께 동훈이도 안 된다 했거든.
네.
근데 보는데 바로 되더라고.
안 돼, 안 돼.
이게 안 된다 이러면서 하는데 불이 팍 어 되네 이러던데.
서준이도 잠 안 와? 아빠 이거 아스인데? 아스야, 아스.
시켜서 주세요.
옆, 약간 옆으로 돌릴까?
걸지 말까요?
좀만 기다려.
소토 삼백사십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
삼백사십만 원이면
삼백사십.
서준아 이쪽으로 오면 되잖아.
하나 빼서 먹어볼까요?
아니, 넣으면 안 돼. 넣으면 불이 꺼져버려.
음, 된 건가?
어?
일단 물이 너무 안 아니, 머리 넣어.
엄만데.
헷갈렸어. 모노랄이요, 모노랄.
모노랄. 근데 비슷할 거잖아, 무라코도.
너무 뜨거워가지고.
아, 다르겠네.
그것도 망고.
패킹이 엄청 작아.
무라코가 좀 무겁다고 들었거든, 생각보다.
그거는 칭찬해.
모노랄.
아, 불 조심.
불장난 엄청
너희는 언제부터 친구였어?
두 살 때부터.
두 살 때부터? 어, 친할만하다.
밥을 드실까? 아까 누가 말씀하시겠는데 밥을 밥을 같이 드실까 모르겠네. 다들 이것저것 많이 드셔가지고 <laughs> 밥이랑 같이 먹으면 좋겠다.
밥 안 줬대요.
네.
축구.
축구 재밌었지?
축구.
내일 축구해요.
너는 어땠어 이번 캠핑?
겁나 좋았죠.
먹을 것도 맛있었지?
네.
먹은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?
어, 그 소리 싫다.
내일 여섯 시에.
추워,
일로 와, 여기 따뜻해.
호준아, 이제 자야 될 것 같아. 그지?
아니에요.
저런, 저런 형태는 숯이 많이 나는
숯이 엄청 어, 어, 숯이 엄청 많이.
보이기가 잘 보여서 그래 보이지.
네. 네.
안에 지금 숯이 아무래도.
You won't say it out loud, but I can tell you're not fine. 'Cause I know you like this. I know you better than anyone.
이거야 어디 뭐? 난 이거 있어. 난 이거 하고 싶어.
네.
이거 하고 싶어. 나도 내 거야, 내 거.
같이 해야지. 축구는 같이 하면 혼자 어떻게 해?
끓여줄까?
아니 아니
육개장 먹을 사람 먹고 끓여 먹는 거 먹고 싶으면 끓이는 거 먹고.
육개장
뭐 있는데?
아 아니 아니.
맛있어? 이게 왜?
신발 벗고.
일어났어.
음.
도와줘?
아니.
펴놓으니까 이쁘다. 응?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뻐. 이 타프가 옆에가 이렇게 내려서 맞기 좋으니까 가을이랑 보면 좋은 것 같아. 여기 이거 돌한 삼각형 그거까지 하면 뒤에도 가려지는 거.
I should slow down, take it easy. I just keep on staring at my phone. Yeah, my head's spinning, heart's racing, knowing that you could give me a call.
이거 말고? 어, 팔
I lay awake at night because all I seem to think about is you. Don't know what to do.
왜 해? 왜
Do I want this I know I have burned you once before.
그렇지, 그렇지.
You can chew me up and spit me out if you don't wanna see me anymore. But I just
이제 태줘.
아, 그러면 하나 준비하셔야 되는데.
저거 있어, 비교. 야, 너 뭐 하고 있어? 나 죽겠어. 나 죽었어.
While, 'cause I don't better.
아우, 진짜 말 안
I should say something clever.